오늘 배울 것은 동명사 페이지 육 쪽을 펴주세요. 오늘 배울 것은 동명사는 일반 동사 플러스 ing, ing로 끝나는 명사를 말합니다. ing, ing로 끝나는 명사는 예를 들어 running, doing, eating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go가 붙여진, 붙여지는 ing 꼴 명사는 go swimming, go shopping 등이 있고, 예를 들어 Andrew enjoys playing baseball은 앤드류가 야구를 즐기고 있다 라는 뜻이고, 여기 raining, raining은 ing만 붙이면 되는 것이고, smiling은 smile에 e를 빼고 ing를 써주, 써주면 명사가 됩니다. Stop은 stop에 있는 p를 두 번 붙여서 ing를, ing 꼴 명사가 됩니다.